안녕하세요. 청라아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 할 요리는 맛나 삼겹살 조림이에요. 재료 나갑니다. 삼겹살 600g을 꾹꾹 눌러 핏물을 빼주세요. 이 작업을 해야 누린내가 제거돼요. 깻잎은 꼭지를 떼어내고 돌돌 말아 썰어주세요. 부추는 2, 3cm 간격으로 썰어줍니다. 썰어둔 깻잎과 부추에 물을 빼줄게요. 이렇게 해줘야 질척하지 않아요. 무쳤을 때. 청고추 1개, 청양고추 2개를 잘게 썰어주세요. 홍고추도 반 갈라서 잘게 썰어줍니다. 씨를 굳이 안 빼셔도 돼요. 씨도 몸에 좋으니까요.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줄게요. 양송이는 이렇게 뒷꼭지를 따고 털어서 행주로 먼지를 닦아주세요. 뒷꼭지는 육수 낼 때 쓰기 때문에 버리지 마세요. 팽이버섯 밑둥 잘라내고 준비합니다. 이렇게 채소 준비. 달군 팬에 삼겹살을 통으로 구워줄게요. 비계가 밑으로 가게요. 사면을 골고루 뒤집어가며 육즙을 가둬주세요. 통마늘 20개 들어갑니다. 통삼겹은 겉이 코팅되면 잠깐 빼줄게요. 마늘도 반만 익혀서 건져냅니다. 나온 기름은 닦아내줘요. 육수 300ml에 굴소스 1큰술 넣어줘요. 육수 없으면 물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장 1큰술, 매실액 1큰술, 생강즙 1큰술, 맛술 2큰술, 홍삼 한 포를 넣어주는데요. 홍삼을 넣어주면 냄새도 잡고 몸에도 좋고 일석이조죠. 꼭 넣어줘서 해보셔요. 고기를 넣고 졸여줄게요. 약불로 25분 정도 졸여줍니다. 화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졸이는 시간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국물을 끼얹어 가면서 졸여주세요. 처음에는 생강즙이나 맛술이 누린내를 날려줄 수 있도록 뚜껑을 열고 5분 정도 지나면 뚜껑 닫고 속까지 익혀줄게요. 약불로 하셔야 돼요. 저는 계속 계속 소스를 끼얹는 게 번거로워서 압력솥을 자주 이용해요. 양송이 6개 넣어줍니다. 반 정도 익혀둔 마늘도 넣어서 국물을 끼얹어가며 졸여주세요. 조청 또는 쌀엿 한 큰술을 지금 넣어주는데요. 처음부터 넣으면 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졸여줘요. 양송이에 모짜렐라 치즈도 얹어줍니다. 파슬리를 장식으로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당뇨병, 심장에 좋고 뼈나 눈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 이제 삼겹살 썰어볼게요. 고기 속이 보들보들 탱글탱글 잘 졸여졌어요. 채소 버무릴 소스 만들게요. 간장 1작은술, 액젓 1작은술, 참기름 1작은술, 식초 1작은술, 고춧가루 1큰술, 조청 또는 쌀엿 1작은술. 잘 섞어주세요. 채소를 넣고 아기 다루듯이 가볍게 버무려주세요. 삼겹살을 깔고 소스도 얹어주세요. 소스에 팽이버섯, 양파를 1분 정도 볶아 마늘과 같이 얹어주고 청고추, 홍고추도 얹어줍니다. 무친 채소는 중앙에 놔주세요. 치즈 양송이도 예쁘게 올려줘요. 깨도 뿌려주고요. 모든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종합 선물 세트예요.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